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요번에 백중 지나고 나서 제가 조금 백중 때 힘이 들었어요.
입술도 부러텄어.
힘이 들어가지고 조금 쉬엄쉬엄 가고 있어요.
<laughs>
솔직히 몸이 조금 나이가 한 살 한 살 먹으면서 체력이 보충이 바로바로 안 돼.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 100일 기도 중이시기도 하고 또 음식도 가리시는 중이라 조금 체력적으로 좀 힘드실 것 같아.
예. 예.
근데 또 앞전에 저희 또 지금 그 뭐죠?
예, 그게
전국 기도도 잡아놨잖아.
그렇죠. 이제 제가 이제 9월 중순쯤에 또 전국 기도를 갈 예정이라서 지금 체력 보충을 조금 미리 좀 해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요. 많이 좀 드시고 건강도 좀 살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오늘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그 고 푸는 거에 대해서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백중 때도 보니까 계속 이렇게 고를 푸시더라고요.
그렇죠. 제가 이제 산천기도를 갈 때나 선왕기도를 갈 때 아니면 제가 어떤 신령인 전후로다가 또 제갓집을 풀어줘야 할 때 큰 굿이 아니고서는 이제 고풀이를 지금 제가 많이 해드려요.
네. 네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제 백중 때는 이제 고풀이를 제가 두 가지를 해드리는데 하나는 조상고.
거기에 이제 그 노란색.
네, 노란색으로 조상고를 묶어가지고 이제 그 고 자체가 한 분 한 분의 조상들, 원이 많고 한이 많으신 분들 자체를 그걸 풀어드림으로써 본인 자체 이거라도 좀 받고 가시라고 제가 그 고를 풀어드리는 이유고, 또 하나는 이제 길다래라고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네. 네.
이제 진호기굿이나 이제 천도제를 했을 때 길을 열어드린다고 해가지고 길을 갈라드린다고 하는데, 이제 백중대 자체에서는 어떻게 보면 진호기 굿이 아니기 때문에 그 조상님들 자체에서 가는 길 자체에 막힌 거를 좀 풀어드린다고 해서 길다래를 열어드리는 거죠.
네. 거기 하얀색.
그쵸. 이제 그래서 이제 각각의 목 자체는 틀려요. 산천에서 고를 풀어드린 거는 어떻게 보면 한쪽으로 봤을 때는 그 개개인의 업이 쌓인 부분 자체를 하나하나를 풀어가는 이유기도 하고, 또 산천고 이제 산기도나 산천기도를 갔을 때 고를 풀어드리는 이유 자체에서는 산천에 막혀있는 부분 자체, 쉽게 말해서 산탈이 있다든가 산신 자체에 벌전이 있으시는 분, 아니면은 산신 때문에 이제 산천 때문에 막힌 부분 자체가 열어달라고 이제 고를 풀어드리는 이유 자체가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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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고 푸는 거 자체에서는 이제 선생님마다 많이 틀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고라는 자체가 너무 신기한 게 이게 과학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부분 자체가 어떤 부분 조상고를 이렇게 풀게 되면 그 한 고 한 고에다가 이제 원이 많고 한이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 고가 안 풀릴 때가 있어요. 고를 풀다 보면은
그러니까 똑같이 묶은 건데,
똑같이 묶은 고인데 이게 더 엉켜요. 더 꽉꽉 묶여.
어, 어,
그러면은 이제 그 양반들이 이제 무당의 몸에 이제 실리는 거죠.
네네네.
실려가지고 원이 많거나 한이 많거나 자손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라든가 그런 부분 자체가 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산천에서 할 때는 이제 우리네들이 무당이 왜 무당이겠어요? 신과 영통을 할 수 있는 게 무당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자체에서 이제 지금 자체가 조금 힘든 부분 자체가 공수가 거기서도 나와요.
음,
공수가 거기서도 나오기 때문에 이 고라는 자체는 너무 중요한 부분이에요.
음.
그 중요한 부분인 거고, 이거는 솔직히 무당밖에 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고를 풀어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고, 또 하나는 그렇게 있어요. 제가 이제 소지 발언 예전에 이제 대보름 때 소지 발언을 하는 이유나 똑같은 부분인데, 이거를 많이 했던 집하고 안 했던 집은 틀려.
네네, 소지발언.
쉽게 말해서 이 고를 많이 많이 풀었던 집들 같은 경우는 진짜 숭숭숭 고가 풀려요.
음,
근데 막힘없이 그래도 지금 가고 있다는 부분인 거고, 안 풀리는 집들이 있어.
음,
뭐 조상의 문제가 있다든가, 아니면은 산천의 문제가 있든가, 용궁에서 제가 풀어드리고 선왕에서도 많이 풀어드리는데, 그 이유 자체를 찾아서 해결하기 위해서 무당들이 그 고를 푸는 이유 중에 하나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영적인 힘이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냥 뭐 일반 분들이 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조상고 같은 경우는 또 그래요. 왜냐면은 이제 꼭 특히 신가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 잘못했다가는 조상이 엉킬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의사들이 칼을 잡잖아, 메스.
음, 네.
일반인들이 메스를 잡는다고 다 수술할 수 있는 게 아닌 거고, 일반인들이 부채방울을 잡는다고 하더라도 신가 접신이 되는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선생님들마다 틀리는 이유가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절대 일반인들한테 고를 잡히지는 않아요.
그쵸, 그쵸. 음,
왜냐하면 제가 그 고를 잡아야지 조상이 뭐가 문제가 있는 부분인 거고, 아니면 산천에서 뭐가 있는지 문제 있는 거고, 그거를 풀어가는 게 제가 하는 역할인 거고, 무당이 대신 빌어주는 사람이잖아요.
네네네.
대신 해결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진짜 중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애들이 그런 얘기 있잖아요. 솔직히 무당이 하는 행위들을 함부로 하지 말아라 라는 얘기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안 그러면 솔직히 무당이 뭐 필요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네네.
방법만 알면 다 하는 거지.
아,
하지만은 무당이 된 이유 자체에서 이유가 있듯이 이거를 무당이 해야 되는 이유도 있단 말이에요.
그니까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물론 하시는 방법 선생님마다 틀리는 부분이 있지만은, 이 부분 자체가 제가 산천에서 고를 푸는 이유, 어디 무슨 일을 했을 때 고를 피는 이유 자체가 신피디님도 되게 궁금해 하셨잖아요.
네.
궁금해 하셨듯이 하시는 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건데, 많이들 이제 굿을 하거나 뭐를 하거나 뭐를 할 때 그냥 이게 내가 좋아지니까 그냥 무조건 한다고 생각을 하지 말고 그 이유를 조금 알고 하셨으면 좋겠어.
음, 그러게요. 예.
조금 저는 제가 직접 고를 묶고 푸는 이유 자체가 그거예요. 왜냐면 조상고를 묶음으로써 그 조상이 실리거든요.
음, 네네.
무당이라면 당연히 실려요.
음,
그러면 아, 이 집에는 이런 사람이 있구나, 이런 사람이 있구나. 그럼 아니나 다를까 그 고를 풀게 되면은 꼭 당대가 아니더라도 내 부모님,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아니더라도 이런 고 자체라는 이유 자체에서는 내가 막힌 이유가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당대 부모님이 나를 막지는 않아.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내가 모르는 조상일 수도 있는 부분이고, 어떻게 조상의 환란 자체가 있는 부분 자체는 이 고로다가 풀어드릴 테니까 그만큼 이제 우리가 알아줄 테니까 이제 자손도 환란 겪게 하지 마시고 조금 도와달라는 의미로 이렇게 풀어드리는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고를 많이 풀므로써 그 본인한테는 어떤 영적인 부분이 좀 조금씩 해결이 되고
그럼요. 그게 막힌 거를 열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풀리는 건데 그거는 맞는데 이제 본인들이 하시면 안 되고 선생님을 통해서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예. 그렇죠. 그래서 이번에 제가 전국기도를 가잖아요.
네, 네,
요번 전국기도에서도 제가 산천고를 풀어드릴 거예요.
네, 네.
산천고를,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게 산천고를 푸는 자체가 조금 힘은 들어요.
음,
왜냐면 내가 어떻게 보면 진이 빠지기 때문에.
또 묶는 것도 힘들고 푸는 건 더 힘들어.
예.
네.
그런 거기 때문에 힘은 들지만은 이 올해 산천기도가 워낙 전국기도가 워낙 중요해요. 내년을 위한 시작인 거고 어떻게 보면 하반기가 되게 중요한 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에 산천기도로 막힌 고를 조금 풀어가고, 게다가 제가 산천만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용궁이나 선왕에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각각의 어떤 부분에서 막힌 부분이 조금 있고 어디서 풀어야 되는지를 이제 사주를 보면 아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번에 전국기도를 팔도를 가서 이번에는 제주도까지 갈 예정이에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예, 제가 또 꿈을 꿨는데 제주도 기도 가는 꿈을 꿨어.
네, 알겠습니다. 오늘 고를 푸는 이유에 대해서 들었고요. 또 이번 전국기도에서 다시 고를 풀어주시고 또 초를 켜서 빌어주시고 하니까 많은 분들 좀 같이 동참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